아,
들었다. Let's go. 오케이, 시작 좋고. 뭐지?
진짜
아니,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낯설다. 마.
Let's go. <laughs> 뭐하노?
새끼가 어디 도망갈?
오, yummy. 보이스 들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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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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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What's on the girl?
아, what are you going?
What's on the girl? Oh, wow. You're such a tool bag.
와우 와우 와우. 에이,
Wow.
와우. 오.
아니 진짜 외벽 쳐져 있다니까 정커야 돼. 진격건 줄 알았다니. 진짜 외벽 쳐져 있다니까. 니 모름?
외벽, 아니 외벽이 쳐져 있었나? 점프해야 돼?
아, 이씨 RUST streamer 아니다 니.
<laughs> 뭔 소리?
안 되겠다.
씨.
다시 공부해라.
안 가본 지 너무 오래됐는데?
바로 외벽 쳐져 있음.
보자.
니 지나갔어.
아, 이걸.
이 외벽 아이가?
아, 외벽은 맞네. 자.
오, 갈갈이 어디서 해?
Come come come. Come to me man.
아, 종크 야드도 뭔가 많이 바뀌었는데?
여기 많이 바뀌었음. 상점 먹어주고.
오,
여기 이제 초키 나올걸? 저 안에 테이블에서.
어허.
이거 먹어주고. 갈갈이 하자.
오케이. 혹시 돌 있나?
돌? 자.
Thanks.
<laughs>
야, 이 새끼 8개 주면 어떡하는데.
돌 필요하다면서요.
아, 나 이, <laughs> 아니, 왜 웃는지를 몰랐네.
이것도 갈면.
근데 야들 언제 온대?
내 말이 새끼들 총 생기면 올라가나?
정신, 똥 생기면 온다고?
아이, 막내 새끼들 빠져가지고 이거.
어? 야, 이제부터 내가 대장이다.
왜? 오, 뭐고?
응, 다음에.
에요.
아니, 니 쓰셈. 나 프레임이 안 좋아가지고 못 쓴다.
오케이만.
이 버튼은 뭐야?
이거 차, 니 차 타봤음?
아, 이 공용 시설이가.
여긴 공용임.
오,
무료임, 무료. 정부에서 만든 거임.
오. 야, 조심해라.
응?
프레임 갑자기 떨어진다.
오, 오케이, 오케이. 인간 감지게임.
응, 프레임 함정 주사임.
오, 야, 씨, 곰이 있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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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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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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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와, 왜 이렇게 센데? 야, 야. 아씨.
하하. 완답.
아니,
아, 새끼 다 죽었네. 곰한테 뒤지네.
<laughs>
야, 이씨. 알 챙겼다.
왜 곰이 날 물어 뜯을 때 동안 가만히 보고 있었는데?
보고 있다니. 씨발, 내가 다 때려 팼음.
어? 내 죽을 때 동안 왜 옆에서 웃으면서 <laughs> 에이, 이 새끼 뒤져라 뒤져라 이러고 있는데.
아, 뭔 소리? 이 새끼 살려줬더니만. 아, 살려주진 못했네.
아니, 안 살려줬는 거 왜 살려줬다 아, 니한테 살려준 의미는 뒤지는 의미가 혹시?
<laughs> 에이, shut up, shut up, shut up. 일단 내가 안 죽었잖아.
당해버렸다.
자.
Thanks. 눈치가 빠르긴 하네. 어? 이 새끼 뭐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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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이 새끼 뭐야? 왜 이렇게 우리 나와바리 나무를 캐?
집주인인 것 같음. 옆에 문 열린 집으로 들어간 것 같던데? 나 말로 안 함?
나 말로 안 해.
Hello? 온다. 헤드.
다운 다운 다운.
어, 뭐고? Free loot, free loot.
오, 야야야, 도망가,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씨, 도망가.
어, 씨, 뭐고?
아, 도망가세. 나 돌 개 많아. 가자, 가자. 야, 가야 된다, 이거. 진짜 구라치지 말고 가야 돼.
어, 나 그런 적 없음.
진짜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Go go go, 빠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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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끼나.
가야 돼. 가야 돼. 도망가.
아유, 대강 짓고 살자.
네.
어.
야, 뭐 업글할까?
망치도 있고.
지금 업글할까? 업글 하라 하면 할게.
어, 그래도.
오케이. 돌 아직도 많이 남았다.
천 없냐, 걔?
한 줄. 돈 없다.
아, 나 외부 있음. 이거 니 그냥 니 집안에 박아라.
그래? 언제야 박는다. 상자 찍고 있나? 나 찍을까?
찍고 있어. 두 개 찍고 있어. 아니, 진짜 뒤질래?
왜?
이걸 보고도 하는 소리가.
왜? 앞에 깔아도 된다. <laughs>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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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이씨, 답정 넣어.
일단 곰 한번 캐서 니 무장부터 맞추자.
그래?
와, 날래노? 컷. 가만히 있어라. 아.
야미. 밖에 발소리 난 거야, 이거 방금?
뭘로?
이 새끼, 이 새끼 미쳤네, 그냥.
뭐야, 이거. 이거 우리 구역에서 뭐하노, 이거.
가자, 가자. 이 새끼 미쳤네, 그냥.
아, 한 대.
I'm fast as fuck, boy.
야, 무빙 지리는데.
Still fast as fuck, boy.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 더.
어, 내가 확킬 냈네?
캣. 뭐? 시체가 있는데? 오, 석궁 먹었어. 리볼버 what the fuck? 한 마리는 좀 가까운 걸로 봤는데? 아, 우측으로 도네.
어.
짜세 잡는 게 총 같기도 하고.
어, 총 같다.
컴판가? 야, 석궁, 석궁, 석궁!
어, 야, 뒤에.
야, 개 많다. 3명. 야, 니 쪽에 3명 기다려봐.
하나 컷, 하나 컷.
빼면서 니 쪽에 3명.
야, 씨발. 나 뒤에도 물렸어.
하나, 하나, 한 대.
아, 야, 넘었다. Help!
하나 다운인데.
킬 해버려, 일단. 야, 내 DB 들어라, DB 앞에. 아니면 내 몸에 리볼버 두 발.
아, 한 대 맞췄는데? 아, 나 갔다.
아, 씨발, 뒤에, 아, 나 뒤에서 물렸네.
아, 야들. 아, 다 먹었네, 이미.
다 뺏겨갔나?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
와.
아, 맞네. 죽었네. 야, 하나 뛰어온다.
야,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어.
한 대.
아우, 맞추기 어려워.
한 대 더? 다운, 다운, 다운.
오, 이걸 잡아?
It's me, man.
나 갑옷
오, 야, 야, 으, 으, 으,
아, 톰슨이네? 기억나?
오, 미안합니다. 어, 살았어.
야, 야, 야. <laughs>
야, 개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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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뛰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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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야, 문 열어라, 빨리, 문 열어라, 빨리 배달 왔으면 문 열,
<laughs>
아씨. 뭔데, 이거?
집주인 먼저, 집주인 먼저.
집 앞에 두고 가세요, 그거.
<laughs> 빨리 편하게 태어나세요. 야, 비번 안 까먹었지? 까먹으면 간첩임.
그렇긴 해.
하는 애들이 안녕.
이번 뭐더라? 0329 아이가?
아, 이 새끼. 말하면 어떡함.
아, 맞다, 아, 맞다, 맞다. 아, 고멘.
아, 이 새끼 감 다 뒤졌.
나 추워요.
이 새끼 미쳤나?
뭐고?
아니, 이거를 실래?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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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뭐고, 밖에 뭐고.
진짜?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죽어볼래?
고고고고고고.
어이,
어디 갔노?
사마, 시니타이노카. 어이,
아, 씹닥 새끼.
진짜 미친놈인가?
야, 어디 갔는데?
어디 갔노?
<laughs> 아니,
아니, 바로 앞에서 캐지 않았어?
야, 그니까. 이 새끼는 뭐, 발에 모터 달고 댕기나?
<laughs> 아니, 씨.
<laughs> 아, 뭐야, 진짜. 요새 스피드 핵 하나쯤은 뭐, 생계형 스피드 핵 이런 거 파나, 요새?
아니, 씨, 어디 갔어, 이 새끼, 이거. <laughs> 지각했으니까 나무 한 박스만 캐자.
입니다. 에이, 그것까지는 가혹하잖아.
어, 선물 있네, 여기.
돌도끼로? 나무 한 박스 캐오라고?
그거 좀 가혹하잖아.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laughs>
이걸로, 이걸로 한 박스 캐세.
미친놈들인가?
야, 활소리. 야, 내, help, help, help.
간주, 간주, 간주.
야, 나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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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아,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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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잡았어.
어, 야, 저 뒤에 하나 더 있는데, 근데?
어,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어,
아이 진짜.
한 대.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아니, 이 새끼는 미쳤나? 나 되카는데.
아, 먹어. 활 생겼다. 개꿀.
어?
아, 먹어.
맛있다.
어 뭐야 달아. 야 이거 들고 가.
와, 야, 이거.
나쁘지 않은데?
야 하나 한 더 온다. 아 있네.
아, 피 좀 채우자.
잡았다.
어. 야, 아까 죽은 애다.
꼭.
위쪽에서 내려오던데?
야, 누나, 야, 나온다, 나온다.
왜? 너라고?
한 명 잡았고.
말 타고 있던 애 있지 않았어?
말쟁이 있다, 말쟁이. 에, 에오카, 에오카.
뒤에?
어, 집뒤, 집뒤.
집 뒤.
집뒤, 에오카, 에오카.
아, 나 기다려봐.
헤드 컷 내줘야 됨. 에, 온다, 온다, 온다. 에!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Good.
아, 까비.
헤드컷 했어, 말대로.
아, 죽을 수 있었는데.
Nice, nice. 알 추가, 임마. 뭐. 야, 또 왔다, 또 왔다. 야, 맨몸 선수, 맨몸 선수.
아, 나갈게, 그래도.
Nice hacks, you're getting reported.
집뒤, 집뒤.
How'd you know I'm there?
아, 왼쪽 갈게.
잡았는데?
쪼아봐, 쪼아봐.
나도 가고 있어.
잡았나?
잡았는데? What the fuck?
어, 나이스.
나이스, 야, 뭔데? 아, 화가 단단히 났죠?
<laughs> 뭐? 아니, 뭐 킥 배송 애가?
로켓 trash 한 사람 나와.
<laughs> 아, 뭐고? <laughs>
<laughs> 아, 나 오는 길에 결제했었음. 아, 어쩐지.
킥 배송 하는데?
미친. 우리 팀에 DLC 있었네. 저걸 결제하네. 야, 바로 배울래, 그냥?
아니, 존나 어이가 없네? 그냥 씨발 개빡쳐가지고 맨몸으로 들고 가네.
<laughs>
아니, 심지어 홀로그램도 있어. Flashlight하고.
보는 중, 보는 중. 그냥, 야, 완전 안전함, 지금. 그 여기서 한숨 자도 아무도 안 옴.
아, 미친놈.
야, 집 뭐 나중에 늘리지 뭐.
어. 근데 있잖아. 뭐 돌아서 갔다 와도 되나?
그러던가. 야, 오는데 푸싱 오는데?
<laughs> 하나 헤드.
한명 컷. 컷, 컷, 컷.
<laughs> 못 참죠?
<laughs> 뭐야, 이 새끼들 이거.
가드린.
똑같은 애들이?
어. 어.
어이, 이 새끼 또 왔다 이거.
야, 에빠 갈래? 갈래?
내 머리 위 같은데, 여기?
아니, 와 이러노 이것들. 아니, 지들이 갖다 주고 왜 우리한테 화가 나 있...
아니, 씨.
같이 캐면 속도가 2배.
아니, 나눠주잖아.
가자, 가자, 가자. 저 뭐고 또 대기한다 저 새끼 저거.
<laughs> 오늘 흙이 있는데?
한 대. 다운, 다운, 다운.
What are you doing? 야, nice hacks라는데?
어?
니 핵 잘 쓴대.
<laughs> Nice 핵이래?
어.
Yeah, I'm cheater man.
아, 왜 핵 쓰는데?
Hey, bro.
이미 죽여버렸죠? 오야! 새끼 조심.
Oh, oh my. Holy shit, man.
이거.
뭐야.
아, 미친 새끼 이거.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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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무서워.
나 더 이상 여기서 못 살아.
살벌하네 저.
<laughs> 여기서 대기했나 보네.
와, 안 그래도 저거 빨리
개웃긴다. <laughs>
여기서 못 살겠어.
빨리 빨리 뚜껑 닫아야 됨 저거.
아, 생존 게임 아이가 이거. 왜 공포 게임을 해야 되는데?
모으는 게 낫지 않아?
작은 박스에 활 두 줄 채워야 돼.
<laughs> 그 미션을 나한테 발설했다고?
<laughs> 새끼가.
<laughs>
어이 어이 어이, 야메로
야! 야! 나 활 두 개 들고 다님.
야메로.
난 세 개 들고 다니.
씨발 이거 상자 잠가놔야겠다.
<laughs> 나 활 두 개 들고 다님.
세 개 들고 다니. <laughs>
<laughs> 활 두 개 들고 다니다.
신이 났네 아주. 야, 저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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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고 바위 쪽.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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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이 새끼들 우리 끝까지 그냥 안 놔주는데?
가는 중 가는 중. 잡았나?
응, 둘 다 기절.
나이스.
암찌따만
Yeah, let me know. Let me know.
암찌따만.
Let me know.
China number one.
Let me know your hacks before you get them.
China number one.
가는 중.
오이씨, moving 지리인데 저 새끼 저거? 렉 건 쓰는데?
그 흑인 아이가?
어, 뭐 저 새끼 헤드 맞고 살았음.
하나 있어요. 도움 도움.
야, 이 새끼 게임 껐음.
<laughs>
우리 집에 또 붙었다 이 새끼 이거.
가 많이 나지요. 가는 중 가는 중 빼고 가는 중.
에이 에이, I see you man.
누군데? 또 가가.
어, <laughs> 또 걔들인데.
아,
뭐 이 새끼 돌 캔다 이거. 갖고 와. 다 캤나 이제?
여기 돌.
아유, 잘했어요.
악마다.
아우, 리볼버 뭐야?
어디 갔노?
뭘로?
집에 갔겠지.
아이씨, 깜짝아.
잡았나?
어, 잡았는데 빤서도 있네?
단수 저기야?
야, 나 오른쪽 위로 갈게. 오른쪽, 어, 저기다.
나 피치 좀.
확인직.
파란색 방금.
확인, 확인, 확인.
아, 파란색 방호 확인.
네 앞에 있다, 역준이. 네 앞에.
어.
네 밑에.
내려간다, 내려간다.
밑으로?
너 밑으로 내려갔어.
쭉 붙을게.
이거 골짜기 앞, 골짜기 밑에, 골짜기 밑에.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안 나.
아, 진짜 개피. 한 대만 맞추면 돼.
지금 어디로 갔는데?
어, 야, 씨발. 잭해머, 잭해머, 프린벳.
잡았나?
나 파이썬 잡았어, 파이썬.
가서 못 잡았지?
파이썬 못 잡았어.
단수 어디로 뛰었냐?
몰라.
아, 저 쭉 뛴다, 쭉 뛴다, 쭉.
앞에?
<clears throat> 250, 250.
오케이, 오케이.
보이나? 내 왼쪽에 저 활쟁이 좀 잡아줘.
걔 두 대 맞춰놨거든? 도로가 계속 뛴다, 도로가.
아, 도로가로 뛰는 거야?
아, 계속 가볼게. 시야 안 나온다, 나.
따.
나이스.
이열, 나이스.
기절이야, 근데 저 확인해줘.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아, 학교됐다, 학교됐다.
옆에 컴파운드 새끼도 있는데. 애들 너무 많다.
우리 바뀌었다. 파이썬이다. 능모 개피야.
한 대.
세대, 어. 이거 바위 뒤쪽.
저거 학살했다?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왼쪽 위에 집, 큰 집 있다. 조심.
어.
요 앞에 조심해야 되는 거야, 얘가? 야들 왼쪽 돈가, 얘가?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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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여기 집 위에 있다. 이 새끼 왜 여기로 왔어? 갑자기 우리 아니고.
다운, 다운, 다운.
나 딴 데서 왔어. 혹시 나 왜 안 뛰어지냐?
야, 저 위에부터 먹어야 일단.
어.
야, 니들 우리 쪽으로 와봐, 우리.
저거 회수 못하나?
응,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우리가 잡은 거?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저거 시체 아직 안 빨렸어.
아, 진짜 못한다.
저쪽임?
저거 한 대.
저 언덕 위?
야, 내 위에, 내 위에.
아, 나도 가겠는데?
아, 나 다운이다.
야, 여기 빼고 좀. 나 개피다.
아, 나 확인 났어. 야, 사람. 누군 같기도 하고. S방향?
아, 뭐야, 방어 친 거야, 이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깜짝이야. 갑자기 왜 생긴 거 같냐?
야.
아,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야, 씨발, 한 명 눕혔어. 한 명 더, 한 명 더. 헤드? 헤드 때려놨다. 나무 뒤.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한 칸 내려가서 얘.
밑에 있는데? 헤드? 몸?
뭐야? 이 싸우는 거
헤드 몸? 아, 다운, 다운, 얘 다운, 얘 다운.
다운, 다운. 오케이, 오케이.
어, 얘 다운. 야, 저 곰 쪽에 활쟁이 두 마리 있는데?
야, 내 뒤에 뭐야, 이 새끼. 와.
니 어디야? 아, 니구나, 이거.
와, 나 위에, 위에, 위에.
아, 나 순간 니 잘못 쏜 거야.
왜?
잡았어?
어, 잡았어, 잡았어.
나 밑에 시체 회수할게.
어. 뭐, 왜?
바라지 언제 먹었네?
에이, 시체 회수하러 온다.
야, 이 새끼 뭐야, 얘.
잡았다. 어, 나이스.
씨.
난리 났네.
어우, 씨. 놀래라.
나 밑에 시체 회수할게.
어우, 여기. 좀 되는데, 이놈? 아, 다운이고. 아, 다운. 83 보임?
한 대. 왼쪽에도 있다, 활쟁이.
뭐야, 이 새끼, 이거. 미친놈인가요?
아직 있다.
한 대 더, 두 대 더.
나 한 대밖에 못 때렸어, 걔. 총 쏘던 애.
반소 두 대 더.
파이썬 다운, 파이썬 다운. 그거 시체 원신 먹는다.
저 아직 근데, 아, 원신 있어, 원신 있어. 어. 원신 한 대. 야, 원신. 야, 저 2 곱하기 20에서 존나 나오는데?
존나 많은데 여기?
어, 원신 사주임.
아,
야, 집에서 활활.
잡았.
파이썬 죽었냐?
어? 아니, 못 주웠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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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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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숨어 숨어. 누나 외벽 있어?
네. 어, 나 있어.
외벽 쳐, 외벽 쳐.
너 나 안 맞았어. 한 대도 안 맞았는데?
야, 안 돼?
잡았어, 잡았어. 걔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파이썬부터 주워봐 역시. 나 파이썬 못 주웠어.
응. 한시 하나 끝이야?
어.
둘 거?
잡았다. 씨 뭐야? 뭐냐?
근데 뭐 원신 이름 맞냐?
야, 뭐 이거 난리가 났는데 그냥. Go go go.
어디, 어디, 어디.
저기 먼저 한번 조져볼까?
핵 있는데?
에, 쟤네 어디 뛰어나온다. 340방향.
340 방향으로 갔어?
3명. 어.
사다리? 신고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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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니?
지금이니?
Thank you. Go go go. 야야, 타타 타타 타타.
그냥 가자.
나 그냥 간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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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럼 좀 실례 좀 할게요. 남의 집 위에 지금 랜딩했어.
<laughs> 왜 니 머리끄댕이 뒤지길래.
결국엔
지금 일단 누가 뺏어간지도 모름. 쟤는.
아무도 안 죽고 갖고 온 거임? 어떻게? 있다. 물병도
일단 바꾸고 생각함.
아, 아몰라 시전.
에이, 뭘.
형이. 아, 제발. 한 개만 박으면 되는 거를 야, 돌 캔다, 돌 캔다. 20방향.
어디 어디 어디.
내 앞에.
가까움?
어. 야, 찍게만, 찍게만.
두 명인데?
한명 다운이야?
한 명 더 있다.
돌 다운, 돌 다운.
나이스.
오, 얘 잭해머임. 아니, 이렇다니까? 잭해머를 사러 갈 필요가 없음.
한 명은 철곡이던데.
아우, 씨, 못 잡았다.
어, 씨, 싸움 났구나. 나 고기 굽고 있었는데.
조심해.
한 대 더 박았다.
나 장전, 장전.
두 대. 두 대 박았다.
우리 집 근처지?
야, 뒤로 빠진다, 뒤로 빠진다.
어, 집 근처야.
아, 근데 나 이거 시체, 아.
야, 다운. 야, 외벽 없냐?
나이스, 나이스.
외벽 쳐, 외벽 쳐.
와, 저기 딱 시야 가리는 데네?
와, 나 피 단 1 남았었어.
점프하는 애 하나 있는데, 위에?
야, 근데 밑에 시체 못 먹었는데?
못 맞췄어. 아니야, 나 집안이야.
우리 루팅 좀 할게.
나 집안이야.
아, 야, 빤소네. 빤소 먹었어.
돌 뒤에 꽤 오래 있었는데.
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밑에 케이크, 밑에 케이크, 밑에 케이크.
와, 씨, 잠깐만. 내 뒤인데?
길가, 길가.
어, 좀만 내 쏘고 있다, 지금. 죽었냐?
응, 나 죽었다.
누나, 우리 뒤 조심해야 돼.
응, 나 집 앞으로 왔어.
뒤 내려왔다. 우리 외관 뒤에 있다. 화면 다운.
제발 들어가서 눕게 해주세요.
와, 나 죽었다.
아,
걔 잡았어, 잡았어. 먹으러 가볼래?
나이스.
야, 이렇게, 이렇게.
어, 저쪽으로.
아, 저기 있네. 화면 다운인 것 같은데?
어, 씨, 진짜.
얘들끼리 싸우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맞아.
아래 위로?
어.
쟤네 싸우는 것 같아.
지금 싸우고 있어, 지금.
어? 아, 나 총알이 없네.
아, 뭐야. 하나 뺏겼었고. 아, 또 뭐
반소, 나 반소 하나랑 하나 좋아.
야, 걔 잡았어, 걔 잡았어.
아, 그럼 내 건가 보다. 영만 조심. 저기 돌 뒤에, 돌 위에서 쏘거든, 계속?
활손 뭐야?
나야. 쪽에서 귀여운 애들은 그거임.
아, 잡았다. 야,
Nice.
여기 톰슨 하나 더 있는데?
시체 먹었어. 어, 맞아. 그것도 먹어야 돼.
집 기절시켰어.
Nice.
빤소 먹었다. 갔냐?
개피, 개피. 아, 네 대 박았는데? 나 죽었다.
한 대 더 때려놨어.
아, 뭐야. 나 한티 씹혔나, 그러면? <coughs> 죽었어?
아, 죽었다, 죽었다.
Nice. 금방 갈게. 아, 내가 헤드 한 대 맞아가지고. 아.
개꿀. 그거? 그것도 아까 우리 집에 감시탑 있나? 저라면 뛰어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인당 10개씩 박으셈. Showtime?
가도 될 것 같다.
어?
Showtime? Let's go! Go! Go!
Let's go.
Go.
Go! Go! Go!
Let's go.
Go! 일단 앞에 감시탑을 좀 박을까? 최대한 시야를 좀 가리게 할 겸.
난 이쪽에다 깔고 있는데.
누나 거기 깔고 있어. 택시 내랑 건차 먹자. 역중에 건차 박았다.
먹으러 왔어, 먹으러 왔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닫을게.
응, 닫아, 닫아. 문 잡을게.
어.
이제 슬슬 들었지 싶다. 호호호호! 안 돼! 저 죽었어요.
유닷?
<laughs> 아, 후레쉬를 보고 있었.
나오는 거 하긴 잡아줄게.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내시 앞에, 내시 앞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먹으러 가볼래?
여기니.
우마이.
뭐, 뭐야. 돌이랑 나무 있는데?
어?
나 다 박았음.
건차도 있어 혹시?
돌이랑 나무 들고 나왔는데, 얘? 건찬 없어. 건찬 찍어야 돼.
건차 찍을 수 있음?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찍을 수 있어.
찍어볼래? 건차 하나 더 주자 여기.
여기 이쪽에다 해주라. 여기 딱 비거든?
내시는 어딨노?
나 있는데, 나 있는데.
내시는 어딨지?
니체 여기 여기. 그 퍼른 거, 퍼른 거, 퍼른 거.
내시.
그 근처, 근처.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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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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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건차 찍어봐, 건차 찍어봐.
나 있는데다 해줘.
찍고 있어, 건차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어, 에. 쿠폰 주러 가자. 뿌려봐, 뿌려봐.
건차, 돌, 나무.
됐다, 고.
Go go go.
누나 플래시 꺼, 플래시 꺼.
건차 한 개 더 찍어?
플래시 안 켰어, 나는.
뭐, 한 번 더. 이거 먹어.
아, 나 다 박았는데, 난.
일단 와봐, 일단 와봐. 건차 먹어.
먹었다.
나 먹었어.
여기 이제 유지되고.
Nice, nice, 택시. 거기 안 됐거든, 나 아까 전에.
야, 이렇게 이렇게. 다운, help, help.
나 앞에 외부 막아놨어, 나.
우와! 뭐야, 왜 저렇게 할까?
나 총 좀 찾아줄 수 있냐? 야, 이 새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이 새끼 뭐야?
잡았어.
잡았어?
나도 다 했어.
나 아직 5개 남았어. 좀만 기다려도.
식당에 있다.
나 있어?
아, 다 박았어, 다 박았어. 빠킹나, 빠킹나.
빠킹란, 빠킹란.
아, 예. 서비스로 이거 가시 빨기투도 해줘야겠다, 이거.
미션
예, 잘 놓고 갑니다. 란. 지금 집주인 <laughs> 존나 오열 중, 씨.
나올.
우리 자고 왔는데 우리 집 앞에 한 200개 박혀있는 거 아님? 야, 딱 때마침 딱 해 떴음.
뭐야, 너가 가져가.
이예.
화가 잔뜩 나셨는데?
구경 왔다 그냥 바로 컷. 지금 어그로 존나 끄는 중. 이 집인가? 모르겠네. 암 다.
스테프.
이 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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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